점심을 먹습니다.
아니 아니.
네. 하준이도 잘 먹고 하윤이도 잘 먹고 맛있는 음식을 해주셨습니다. 샌드위치 먹고 싶었는데 요즘 하준이가 커가나 봐요. 많이 힘드네요. <laughs> 계속 울고 짜증내는데 울고 짜증내지 않도록 기도해주세요. 건강하게 잘 커, 알았지? 감기도 빨리 낫고 하윤이도 화이팅 먹고 <laughs> 자기도 화이팅.
주세요.
기도해주세요.
내가 내가 기도해줄게. 하나님, 오늘 엄마 맛있는 음식 주셔서 나 오늘도 좋은 하루 되게 해주시고 오늘은 또 좋은 하루 행복 가득 차게 해주세요.
아멘.
예수님. 그리고 또 하준이랑 같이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아멘. 아멘.
아멘. 잘 먹겠습니다.
아멘. 잘 먹겠습니다.
한국 치킨 너겟.
아, 그 맛이나?
응.
저희 아내가 샌드위치 만들어줬습니다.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요즘 뭔지 모르겠지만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계속 그러네요. 분명히 내가 아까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줬는데 이게 아니라고 다 부시달라 부시더니 또 막 울어요. 다시 만들어줬더니 이게 맞대요. <laughs> 음.
그런데 아빠,
음?
저 거기에, 음, 거기 블럭, 음, 여기 이 상자 안 속 써져 있는, 그려져 있는 자동차를 만들고 싶었던 건데 그때 잘 안 맞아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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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응.
음, 알았어. 한번 더 만들어 볼게.
엄마 그렇게 하고,
치킨 너겟?
응. 그리고 감자 크림도. 안녕. 하준이 집인가 봐. 아, 거기는 하준이 집이야.
하준이 집이야?
아기.
까꿍.
아유. 나는 어, 시소 엄마랑 시소에 같이 살아.
아, 그래?
엄마 어서 가자, 시소.
나 여기 앉아라. 야. 여기. 아빠가 다, 다 손잡아줘도 재밌었거든.
타봐. 타봐. 한번 타는 거 보여줘 이렇게. 응. 야.
우와!
예. <laughs> Good job. 하준. Where are you? Yeah.
나야.
Yeah, hello.
안녕.
안녕.
빨리 좀 가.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줄 수 있어야 돼.
응. 기다려줬잖아.
아까도 하윤이 많이 기다렸어. 동생들이. 내려와.
얘한테 너무 빠르지 않아?
내려와. 하준이 내려와.
근데 아까도 하
맛있습니까?
네.
맛있게 드세요.
아, 당근 같이 생겼어 이거.
<laughs> 하늘마트에 왔습니다. 이것저것 하준이, 하윤이 좋아하는 생선이랑 필요한 것들 사고 애들이 아이스크림 먹자고 그래갖고. 음. 하준아, 엄마 아빠 말 요즘 자꾸 안 듣는데 잘 들어잉? <laughs> 하윤이도
음, 요즘 잘 듣잖아.
사랑해. 음, 아주. 하준이 먹어?
내가 말을 아예 안 듣는다는 건, 안 듣는다는 건 아니지.
그럼.
응, 나도.
응, 맛있게 먹어.
응, 나도요.
어, 하준이도 말 잘 들어, 그지?
응.
응. 진짜네. 맛있습니까?
찍지 마!
어, 이, 아무것도 안 묻었어. 괜찮아. 안 묻었어.
나도?
응, 하준이 많이 묻었어. 괜찮아. 하준 아빠 좀 먹을까? 어?
음, 일로와요.